온천달걀을 안녕하세요, 허챠밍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즘 정말 너무 빠져가지고 큰일이 나버린 냉우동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간 냉우동에 면을 한번 추가한 거거든요. 솔직히 세 끼 연속으로 먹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일단 오리지널을 한 입 먹어야 돼. 잘 먹겠습니다. 남바우동에서 시켰습니다. 제가 이 근방 냉우동 다 먹어봤는데 여기만이 내가 원하는 그 냉우동임. 면이 쫀득쫀득해요. 온천달걀을 조금 많이 익었네요. 온천달걀이 약간 이 단단하게 익은 노른자랑 엄청 크리미한 느낌이에요. 얘는 귀엽게 퐁 잘 떨어졌네. 어우씨. 이게 계란을 먹는 건지 우동을 먹는 건지 알 수 없게. 슬슬 더워지니까 냉면 시키듯이 냉우동을 엄청 시키게 돼요. 너무 아름다워.
여기에 와사비가 살짝 들어가도 맛있거든요. 와사비 넣고 다음 입에는 레몬도 살짝 넣어야지. 상큼하게. 소리가 너무 고독해. 다 먹었어. 이게 1인분에 면 추가에 면 양 많이 주세요 라고 살짝 코멘트를 남긴 양이거든요. 사실 면 추가를 두 번 할 수 있었으면 난 두 번 했을 것 같아. 너무 아름다워요. 노른자만 먹어도 행복해.
쫀득한 노른자 덩어리가 입에 쏙 들어왔어요. 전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솔직히 또 먹고 싶고요. 이따 배 꺼지면 또 시켜서 또 먹고 싶어요. 그다음에 자고 일어나서 또 먹고 싶어요. 그다음에 배 꺼지면 또 먹고 싶어요. 또 시켜서 또 먹고 싶어요. 이제 슬슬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 여러분도 불 앞에 서기 싫은 날 냉우동 한 그릇 시켜 드시면 어떨까요? 그럼 재밌게 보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오예.